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뭐냐면 항상 ax 더하기 by 전체 제곱은 ab, a제곱 b제곱의 합, xy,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거 합의 곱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게 코시 슈바르츠야. 증명은 실제로 전개를 해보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얘를 실제로 빼서 정리를 해볼 거야. 정리 빨리 해보면 그래서 여기 a제곱 x제곱 사라지고 b제곱 y제곱 사라지는 거야. 그럼 남는 건 여기 ay, ay의 제곱이라 쓸게. 여기 bx도 bx의 전체 제곱을 쓰고 여기 이에이비엑스와이거든?
네.
이에이비엑스와이인데 여기 내가 ay, bx라고 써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네모의 제곱, 세모의 제곱, 이 네모, 세모잖아.
음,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는? ay 마이너스 b, ay, ay 마이너스 bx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야. 그치? 우리가 어떤 수의 제곱은 항상 영 이상이잖아. 실수의 제곱은.
네.
그러니까 영 이상 되는 거야. 그래서 두 개를 뺐더니 결과가 영 이상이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앞에 게 뒤에 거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 다음 등호란 건 이게 영일 때잖아. 영일 때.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 거야? 에이와이는 비엑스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에이와이는 비엑스. 그럼 여기 등호 성립은 에이와이는 비엑스인데 이렇게 쓰기보다는 a분의 x는 b분의 y라고 쓰는 게 좀 좋아 얘들아. 등호 성립. 여기 앞에 두 개 있잖아. a랑 x. 이것의 비율과 by 뒤에 거 비율이 항상 같다라고 풀면 되는 거야. 어? 이해되겠니? 그래서 문제를 보면 코시 슈바르츠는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합과 제곱의 합. 합과 제곱의 합 관계면 무조건 코시 슈바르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합과 제곱의 합. 여기 봐봐. 합이 나왔잖아.
네.
여기는 제곱의 합이 나와 있잖아. 그러면 코시 슈바르츠 생각하면 된다고. 무슨 말인지 되겠니? 그래서 여기 보면 a 더하기 이비의 전체 제곱은 합의 제곱이어야 돼, 뒤에가. 그러면 크거나 같다.
네.
여기 앞에가 일이고 뒤에가 이잖아. 그래서 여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뒤에 에이비잖아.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쓰면 된다고.
네.
여기가 오고 여기가 백이라 나와 있잖아.
그치? 그래서 A 더하기 이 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십 루트 오와 마이너스 십 루트 오 사이가 되는 거야. 계산해보면. 그럼 최대값이 얼마 되는 거야? 최대값은 십 루트 오가 되는 거야. 십 루트 오가 되는 거야. 십 루트 오란 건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 거야? 여기 일분의 A는 이분의 B랑 같을 때 성립하는 거야. 그 B가 뭐가 되는 거니? B가 이에이가 되는 거잖아. 그럼 B 자리에 이에이를 여기다 넣는다고. 여기 넣게 되면 A제곱 더하기 사, A제곱은 백이 돼서 오에이제곱이 백 나오잖아. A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가 되는 거거든? 근데 여기가 최대가 되려는 얘기는 양수가 돼야 되잖아. A 더하기 비가 최대가 되려면.
네.
양수가 돼야 돼. A는 이 루트 오가 되는 거고 B는 뭐가 되는 거니? 두 배 해줘야 되잖아.
사 루트.
사 루트 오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근데 코시 슈바르츠 변형하는 문제는 뭐냐면 그냥 여기를 이렇게 생각해야 되더라. 코시 슈바르츠는 합과 제곱의 합인데 관계가 그냥 앞에 숫자들끼리 제곱해서 더하는 거고 뒤에 숫자들끼리 제곱해서 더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돼. 어? 앞에 숫자들끼리 제곱해서 더하고 뒤에 숫자들끼리 제곱해서 더하는 거야. 앞에 부분이. 근데 여기 보면 합과 제곱의 합은 맞거든. 합이 있고 제곱의 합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코시 슈바르츠 맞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A 더하기 사 비의 제곱은 그럼 여기는 뭐라고 쓰냐면 A 앞에 일이 숫자 일이잖아. 그치? 일을 쓰면 일의 제곱 쓰고 사 쓰면 사의 제곱 쓰면 남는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런 모양 돼야 되잖아.
네.
앞에 숫자가 일이고 뒤 앞에 숫자 일하고 사잖아. 일하고 사. 그러니까 앞에 거의 제곱의 합 뒤에 거 에이비잖아. A제곱 B제곱 이렇게 쓰면 내가 이걸 이용할 수, 이걸 구할 수 있니 없니? A제곱 더하기 팔 비제곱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잖아. 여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여기는 A제곱 더하기 팔 비제곱이잖아. 안 나오잖아.
네.
안 나온단 말이야. 내가 조작하면 된다. 그냥 여기가 앞에 숫자가 무조건 일이라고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일이라는 숫자는 왜?
쉬우라고.
일이라는 숫자는 뭐라고 했어? 같은 숫자를 곱하고 나누면 된다 그랬잖아.
아,
곱하고 나누면 되는 거야. 내가 조작할 수 있다고. 앞에 숫자가 꼭 일일 필요도 없는 거고 여기에 앞에 숫자가 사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조작할 거냐? 여기는 a제곱이니까 그냥 여기는 일 곱하기 a라고 해도 해야 돼. 근데 여기가 여기가 a제곱 더하기 팔 비제곱이 나와야 되잖아. 팔 비제곱.
왜요?
아, 여기가 a제곱 더하기 팔 비제곱이니까 물어보는 게, 물어보는 게.
아, 네네네네.
그러면 팔 비랑 팔 비의 제곱이랑 얘는 원래는 뭐가 돼야 돼? 이 루트 이 비의 제곱 아니야? 이 루트 이 비?
네.
그 여기 사 비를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루트 이 비를 하나로 볼 거야. 하나로. 그럼 원래는 사가 돼야 되잖아. 그 앞에 뭐가 있으면 되는 거야?
루트 이.
루트 이 이렇게 써도 되냐 안 되냐? 되는 거야. 원래 똑같잖아. 여기 어차피 사 비잖아. 여기 어차피 사 비야. 사라는 숫자를 내가 루트 이와 이 루트 이로 바꾼 거야. 그럼 앞에 숫자는 뭐가 되는 거야? 일하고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일하고 루트 이가 된다고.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되겠니? 그러면 식은 내가 필요한 식이 나왔잖아. 계산하면 얼마냐면 삼이고 a제곱 더하기 팔 비제곱 되는 거고 얘는 크거나 같다. 여기가 얼마야? 구니까 팔십일 되잖아. 그래서 a제곱 더하기 팔 비제곱은 이십칠 이상이다가 나오는 거야. 이해되겠니? 그럼 최소값은 얼마야? 최소값은? 최소값은 우리가 이십칠이라는 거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언제 최소냐? 물어보잖아. 언제 최소냐고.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 등호 성립은 앞에 d 일분의 a랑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이비가 같을 때 성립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돼? 그럼 계산하면 뭐 되는 거야? A는 이 비일 때 성립하는 거야. 이 비일 때. 그래서 K가 이가 된다 풀면 되는 거. 이거 숫자로.
마지막에 뭔 말이에요?